안녕하세요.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미스트, 두 번째는 립스틱입니다. 자, 미스트는요, 이 제품이에요. 이지듀. 네, 들어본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지듀 이엑스 Repair Control Essential Barrier Mist. 이름이 참 길죠? 이 이지듀라는 브랜드는 굉장히 성분이 좋기 때문에 피부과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추천해주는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저도 그래서 이 이지듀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고요. 대웅제약에서 어 이제 출시한 브랜드가 바로 이지듀라는 브랜드. 두 번째로는 이 잉글롯 립스틱입니다. 이 잉글롯 립스틱, 저 잉글롯 립스틱은 처음 발라봐요. 근데 이게 컬러가 너무나 많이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컬러는 이 컬러 백사 호. 너무 예쁘죠? 봄, 봄을 느끼게 합니다. 일단 먼저 이 미스트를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요즘에 건조하다 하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환절기가 이제 되면서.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게 수분이고 내 피부를 민감하지 않게 해주는 건데, 요 미스트를 갖고 다니면서 수시로 뿌리면은 수분뿐만이 아니라 어, 피부 보호 특허 성분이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맑게 지켜줍니다. 특허 성분 자체가. 그래서 이온, 플러스 이온을 띠는 에이치디씨 성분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미스트라고 하면은 물이겠지 단순히 그게 아니라 에이치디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흡착 방지 도움을 주고요. 또 이 잉글롯 립스틱은 컬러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고 샤방샤방하기 때문에 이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 네, 제가 지금 옆에서 이제 딸기 라떼를 마시고 있는데 약간 딸기 라떼와 흡사한 컬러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이 두 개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미리 유튜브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라이브 방송에 관련된 내용을 링크에다가 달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저거 예쁘다, 마음에 든다 할 경우에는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제가 곧 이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해야 돼요. 음, 한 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그러면 라이브 방송 열심히 하고 링크는 신유아티비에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